자, 또 볼까요? 어, 지인 소개 상담이었다. 작년부터 부동산 중개인 자격시험 준비하는데 올해 합격할지를 물었다. 자, 그럼 이제 합격과 우리는 알아야 될 게 준비. 그런데 이제 여기서 집중하셔야 될 거는 자기 말로는 준비했다 했는데 실제로 준비했는가를 봐야 돼, 우리는. 자, 언제서부터 집, 그 변화가 왔을까요? 뭐야, 이게 스물여덟 살이면 아주 빠른 양반인데 부동산 한다. 오케이. 스물여섯 살에, 스물여섯 살에 보니까 자기의 재, 진이라는 재를 가지고 있는 거에서 변동이 오죠. 내가 재물을 생각하는 일에 술진 충을 해가지고 여태까지 그전까지 벌어오던 진이라는 거로 돈 벌어야지 라고만 생각해 왔던 게 이십육 세 이렇게 무술년을 만나서 술진충을 하면 무계합화가 되고 술진충이 되면 이때서야 내가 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돈은 어떻게 버는 게 낫겠다는 방법의 변화가 생깁니다. 이것까지 읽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읽어주시고 마침 재적인 변화가 오고 나서 그 다음 온 게 뭐야? 바로 인생의 변화가 왔잖아. 인생의 때가 들어왔잖아. 공부하도록, 생각이 열리도록 자기가 하고자만 하면 기회가 주어진 거거든. 이래서 이거 준비한 거 맞다. 그러니까 상대방 말을 믿지 말라는 거는 난 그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버렸어. 그런 거 믿지 말라고. 그러면 상담에 그게 일 번 mistake, 실수하는 과정이다. 학교 우리 가보면 지각하는 학생들 선생님 물어보면 학생들이 다 이유가 있나 없나? 이유를 다 생각하면 매출이 들 일이 있어 없어? 그래서 합격은 어떤가 물으니까 오, 그래도 이제 여기 하여튼 막 여기까지 다 좋아요. 좋은데 자, 합격은 하겠는가를 보니까 이십팔 세 올해 천간에서 관을 얻는다. 그죠? 그러면서 인성이 들어온다는 합격은 이 합격이 나라에서 주는 라이센스지요. 그죠? 학, 나라에서 주는 라이센스면 두 가지 조건이 돼야 돼. 문서로서 받는 게 있는가? 그게 드러나서 어디에 공고되는가? 그래서 공고된다는 건 천간에서 관이 와서 공고된다. 지지의 문서가 왔다. 아주 이런 관점에서 봐가지고, 예. 봐서, 음, 질문이 왔다. 학, 여기 보니 세운에서 정관편인, 요거 좋아요. 예. 천을귀인에서 합격하는 것보다는 인생의 살 길을 찾는 찬스, 기회를 갖는다. 천을귀인은 오히려 죽으려 했는데 살려주더라.
악마의 구덩이 신천지에 갔는데 해필 나는 지금 한 삼 개월 됐는데 칠 개월만 배우면 완전히 코로나가 터져도 갈 낀데 삼 개월 만에 이 코로나가 터져가 신천지를 나오게 됐다. 뭐 이런 경우가 천을귀인이라. 그 전에 어떤 구디에 있다가 새로운 데로 어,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가는 거. 이것도, 이것도 잘 본 겁니다. 아주 해설을 잘 하셨어. 음. 어, 실어줌, 힘 실어줌 좋고. 원국에 식상이 없으나, 이제 중요한 거 나왔다. 원국에 식상이 없으나 대세에 와주거나 진종의 무기합으로 쓸 수 있는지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핵심, 핵심. 원국에 식상이 있는 사람이 직업을 부동산으로 가질, 갖겠어요, 여러분? 식상이라는 걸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의 특징. 요때 얼굴 우리 한번 볼까? 식상으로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은 특징이 매일 규칙적인 출근을 하면서 정해진 일이 규칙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대체적인 그 형태는 알바들이죠. <clears throat> 알바를 우리가 쓴다는 거는 일이 있든 없든 앉아 있는 게 아니고 뭔가를 하도록 만들어 놨어. 그러니 식상이 없다는 거는 일은 해도 일한 만큼의 수입이 안 들어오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프리랜서지. 식상이 없는 경우나 왜곡되어 있는 경우에는 규칙적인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매일 출근하는 일을 안 돼. 그러니 여기서 지금 이 구조에서 화라는 식상이 없잖아요, 여기야. 어, 화가 없어. 식신생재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일해서 밥 먹고 늘 부지런히 일한다고 먹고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서 라이센스나, 그죠? 자기가 공부했던 거 또는 서류 늘 들고 다니는 일, 이런 걸로 재를 만들 수밖에 없는데, 그럼 이 재는 좀 안정적인가? 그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아차 잘못하면 자진합수. 이 잘하는 공부가 올해 이 인연이 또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공부가 이 사람의 재물을 재적으로 남아 있어야 될 거를 공부로만 끌어당겨서 합격은 했는데 공부는 우수한 성적으로 했는데 돈 버는 건 안 될 수 있어. 그래서 어찌해야 되는가? 어느 시기가 올 때까지는 적어도 적어도 몇 년간은 남 밑에서 일해라. 합격하고도 온다. 합격하면 옵니다. 떨어지면 안 오지만 합격해서 오면, 오늘도 그런 일로 왔어. 내한테 온 분이 직장생활 대기업에서 삼십 몇 년을 하고 나와서 단방에 막 부동산이 됐어, 선배님이. 그래서 이제 문제는 그분한테는 관이 들어와서, 지금같이 관이 들어와서 합격을 했단 말이야, 관운에.
그러니까 한 가지 일이 더 생기지. 작년에 걸렸는데 올해도 관이 그 사람한테는 왔어. 그러면 해자가 관이 되면 팔자가 뭔지 일주가 뭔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작년엔 합격한 운으로 올해 뭘 하고 있는 폼 잡고 싶거든. 그리고 부동산 사무실 차리는데 지금 뭐 좀 그럴싸한데 난 이억, 일억 몇천 이래 든다 하는데 한 달 세가 뭐 삼백만 원씩. 그런데 남 밑에 가서 한 번도 안 해보고 직장생활만 삼십 년 한 분이 팔자 보나 안 보나 답 있겠어 없겠어? 관일 때 재적인 활동을 하는 걸 조심해야 돼. 자기는 돈 벌라고 한다고 하지만 관이 들어왔을 때 재라는 거는 재가 뭐를 만들어줘? 오히려 관을 재생관인데 우리가 폼 잡으려면 돈이 들어요 안 들어요? 돈이 들잖아. 그럴 때 재적 활동을 한다는 거는 말은 재적인 활동이지만 내가 대기업 있다 그래도 나와가 바로 뭔가 합격해가지고 전방 차는 걸 보여주겠다는 욕심이거든. 그래서 일반적인 자연의 섭리는 뭐라 해놨어? 그럴 때 일 벌리게 해놨어요. 왜? 폼 잡으면 돈 들어야지. 돈이 당연히 들어야지. 여러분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뭐 이거는 그런 마땅한 비유는 아닙니다만 티코 뭐로 이제 뭐 쪼매난 짐을 배달한다. 그런데 배고플 때 편의점에 가가지고 컵라면을 이렇게 끓여 먹는 건 할 수 있지만 그 외제차 좀 폼 나고 이런 깔쌈한 걸 새로 뽑아가 아직까지 광이 빡 나는데 그걸 편의점 앞에 세워놓고 가서 음료수를 빼는 건 가능하지만 거기서 삼각김밥에 그 컵라면 먹기에는 좀 불편해진다고. 이 다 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 음, 신경 쓰시면 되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식상이 없으나, 그러니까 없기 때문에 부동산을 하는 게 프리랜서로 가야 된다. 어. 세원에서 와주거나 진중에 무게합 암합으로 쓸 수 있는 진중에 뭐 이런 거 뭐 그런 암합으로 쓰는 이런 것까지 그 안 들어가도 돼. 어. 일단 진을 재로 쓰는 사람은 그러면 이 사람은 재물을 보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부동 이제 중요한 거는 일단 부동산에 합격이 된다면 부동산으로 돈을 벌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꿈을 실어주는 쪽에 부동산 일을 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뭐 젊은 세대들이 그 방을 얻어도 그 처음 신혼집이 출발하는 이런 때라든지, 아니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촌에서 자기가 부동산을 하면 나는 저기에 땅을 사놓고 몇 년 뒤에 집을 지을 거예요 하는 그 꿈과 관련된 일에 펼쳐줌으로 해서 자기 재물을 번다고.
이거는 식상이 없으나, 그 없은 게 뭐 문제라는 건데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세운에서 와주거나 식상이 화가 없는데 뭐 세운에서 오면 말어. 그러고 여러분 안 되는 관계지. 아, 암합으로 이거 안 되는 겁니다. 뭐 때문에 안 되냐. 우리가 명리 공부를 하면서 월이 중요하다고 배웠죠. 이 월이 주관하는 게 많아. 그래서 이게 엄마고 한편으로는 월이 정신세계야. 내가 정신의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한겨울에 저끼리 만나가 합해가지고 화가 된다. 이거는 때려주기도 없는 일이다. 그럼 이게 적어도 언제부터? 인, 묘, 진, 사, 오, 미 정도까지의 월에서만 무기합해가 이루어진다. 반대로 월이, 월이 이게 오월이다. 무기합화 말고 또 뭐 수가 되는 거 있지요. 사신합수. 어. 사와 신이 만나면 합해서 물이 돼야 되잖아요. 겨울이. 근데 한여름에 아무 눈치 안 보고 이것들이 만나가 물을 만들어내나 안 된다. 이것도 물을 만들어내는 게 신에서부터 어디까지? 축까지. 축까지 만나면 이렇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배웠잖아. 뭐 인간의 삶은 인간의 삶은 우했던 큰 틀로 보면 시간, 공간, 인간이란 말이야. 시간이 허용 안 되는 걸 안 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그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어, 결혼 적령기에 있는 처녀 총각이 길 가다가 탁 부딪혔는데 서로 얼굴이 막 마음에 들어. 근데 그게 아침에 출근하는 일곱 시 뭐 오십 분에 여덟 시까지 출근해야 되는데 일곱 시 오십 분에 늦게 이렇게 탁 부닥쳐가지고 했을 때, 아, 서로가 뿅 가갖고 뭐 서로 주고받고 되나? 안 된다. 이건 시간 때문에. 언제? 지금 요즘 이런 때 그치 뭐 쉬고 놀고 이럴 때 탁 보다 시간도 많아. 어차피 얼굴에 마음에 들어. 그럼 한쪽에서 아이고 뭐 이것도 인연인데 보다는 아이고 뭐 불편한 데는 없습니까? 꼭 병원에 가보셔야 됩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업히세요. 뭐 이러면 시간이 허용해야지. 공간적으로도 이게 허용이 돼야 돼요, 여러분. 공간적으로도. 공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스름한 날씨 좋고 어스름한 그 봄 가을로 이럴 때 그 꽃이 만발하거나 낙엽이 질 때 그 골목 그 공원 여불대기에서 이런 거는 무엇이 돼도 작품이 이루어져도 아주 대낮에 도시 한복판 앞에 사거리에서 뭐 이루어질까? 안 된다. 또 인간 시간이 맞고 공간이 아무리 맞아도 나는 저런 사람은 정말 싫은데 이러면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자연의 법칙에 기본 생각을 두라. 이 명리가 다른 데서 온 게 아니다. 달나라의 뭐 공부를 갖고 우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이렇게 시간을 너무 빼들면 안 되니까 또 이제.